싸우지 않으면 더 좋지 않을까?
까불이 까불이 까불이.
야, 그러다 부서지면 어떡해. 다리 부서졌다, 다리. 공룡 다리.
그래도 괜찮아.
공룡 다리 부서졌잖아.
괜찮아.
왜 괜찮아? 부서졌는데.
다시 만들자.
쿨한데?
하, 하, 하.
야, 그거 진짜 잘 만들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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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티라노사우루스야.
마지막
빵개 가자.
아빠 하나 가지라고?
네, 하나.
하람이 봐봐. 이제 잠깐만 있어봐. 이제 이번에 하람이 형 거 봐보자.
아빠, 한 개 가자.
봐봐, 하람이 봐봐. 이거 설명해봐. 이거 뭐야? 하람 잠깐만. 이건 뭐야? 뭔지 설명해봐, 하람이가.
펭귄.
야, 펭귄 다리가 이렇게 길었어? 아니야. 초록색을 빼는 게 더.
아니, 발톱, 발톱.
발톱이 발만 해?
발톱이 너무 짧아.
아, 발톱이, 노란색 발톱이,
아닌데? 초록색 발톱인데.
초록색 발톱이 너무 짧아?
이건 손톱이고.
아빠, 옆으로 보여줘.
이건 손톱이고 발톱.
옆으로 보여줘야지. 이게 설명해봐.
아니, 이건 손톱이고 발톱.
아니야. 이게 펭귄이잖아. 이게 손톱이 아니라 이거 입, 입, 입.
아빠 싸우자. 응.
여기 발, 발.
파, 파, 파.
펭귄.
파.
그래, 하람아.
파, 파.
어.
파. 펭귄, 펭귄과 함께 신나는 펭귄 댄스.
내가 졌어요. 아빠, 내가 졌어.
노래 맞춰.
뭐야, 다
내가,
펭귄 차렷.
빨간색 티라노사우루스 넘었네.
펭귄
아, 내가 내 거가 졌어.
원인은
아.
하람이 너 뭐야? 작사, 작곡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주어요.